네, 반갑습니다. 경관의 피 연출한 이규만입니다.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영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오랜만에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어, 감사하고 즐겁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좋은 인상들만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고, 그러시다면 지인분들에게도 많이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정말 반갑습니다. 조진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정말 뵙고 싶었습니다. 예. 어, 작업을 마친 지는 꽤 됐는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어, 여러분들 못 뵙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조마조마했는데 그 학수고대하던 이날 여러분들을 드디어 만나 뵙게 되는군요. 저희가 이 작업하는 사람들은 이거 하려고, 예, 이거 하려고 그 새벽까지 영화를 찍습니다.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그렇다면 각종 포털 사이트 십 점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그래도 별 재미가 없었어요. 그래도 십 점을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이 영화는 인정할 수가 없다. 그러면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당분간 에스엔에스 활동을 접고. 아무튼 저는 저도 어제 그 한 번 더 영화를 봤는데 보니까는 새로운 것도 발견이 되고 또 가슴속으로 또 밀려드는 감정들도 느껴지고, 뭐 애착 관람을 유도하는 건 아닙니다. 네. 뭐 그러시겠다면 어쩔 수 없죠. 본인의 의사니까. 아무튼 너무 기분이 지금 너무 좋고 날아갈 것 같습니다. 관객분들과 소통할 수 있다는 이 자체가 너무 행복합니다. 그 소통 해주신 여러분들 그걸 가지고 어, 영화가 괜찮으시다면 주변 분들하고 한 번 더 극장에 오셔서 감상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아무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귀한 걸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관의 피 최우식 역의 최우식입니다. 아, 여러분 이렇게 황금 같은 주말에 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정말 마스크 쓰고 관람하시기 정말 답답하셨을 텐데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 정말 제가 트렁크에 안에 있을 때도 어, 이날만 기다리면서 계속 열심히 촬영을 했는데 어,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 영화도 좀 주변 분들에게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이거 원래 희순 선배님이 여기 같이 함께 하셔야 되는데 항상 멘트 하시는 게 있어요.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에스엔에스에 꿀잼, 허니잼, 핵잼, 존잼. 어, 만약에 잘 못 보셨다면 어쩔 티비, 어쩔 희순, 예, 그런 게 엄청 긴 게 있는데, 예, 죄송합니다. 제가 분위기 좀 이상하게 한 것 같습니다. 예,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영민 역할 맡은 권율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보시분이 너무 재밌게 해주셨죠? 네. 어, 이렇게 진짜 제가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 한 공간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 본 게 처음인 것 같아요. 그만큼 너무 여러분들 통해서 배우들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신나고 에너지를 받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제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리라 믿고 여기 계신 분들 한 분 한 분 다들 또 안 본 친구들, 또 안 본 가족들, 안 본 동료들한테 꼭 다시 손잡고 다시 한번 봐주셔서 너무 감사할 것 같고, 또 못 보신 분들에게 백방 홍보도 공격적인 홍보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여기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참고로 오늘 저녁 열한 시에 그 엠비씨에서 전지적 참여 시점에 저와 이제 Cho Jin웅 선배님이 열심히 열 홍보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또 조만간 다시 만날, 오래오래 만날 날 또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관의 피 차동철 역할을 맡은 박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주말에 이렇게 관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귀한 시간에 아, 정말 바쁘실 텐데 너무나 감사드리고, 아, 정말 경이로운 관객 여러분들을 이렇게 대면하니까 저도 또 정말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어, 여는 첫 한국 영화입니다. 한국 영화가 많이 힘든데 여러분께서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어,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힘 주시면 저희 경관의 피가 어, 한국 영화의 어, 힘이 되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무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무대인사 같이 보는 중에 제일 큰 관에 제일 많은 분들과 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저희 기념사진을 한번 찍고
<laughs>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경관의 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야, 자리 어디야?